본 영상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에스씨피 fan art예요. 시각화와 게임 설정을 위해 오리지널과 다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참고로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부분은 이 차 창작 세계관이 언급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재미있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 관리자. 새로운 환상체를 데려왔다. 죽음을 의미하는 커다란 존재가 코앞에 들이오면 어떨 것 같아? 당장이라도 주저앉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겠지. 내가 아무리 감정이 무디다고 해도 죽음이 얼마나 많은 걸 가져갈진 상식적으로나마 알아. 오늘 직원들은 그걸 마주해야만 할 거고 넌 더욱 정신 차려야겠지. 이 환상체는 새 팀의 오커가 데려왔다. 이런 성가신 걸 잘도 데려왔군. 수고했다. 식별 코드 MH의 이의 십육. 흠, 다른 세계에서 온 환상체로군. 몬스터 헌터 월드에 있는 도끼 골짜기라는 지역에서 나오는 환상체야. 동물형이라 이 번이고 발견된 넘버는 열여섯 번째지. 환상체의 이름은 죽음을 두른 발하자크이며 등급은 알레프. 작업 중 공격 유형은 육에서 십일의 레드 데미지, 의박수는 서른두 칸. 이걸 작업 성공 구간으로 나눠보자면 영에서 십삼은 나쁨, 십사에서 이십오는 보통, 이십육에서 삼십이는 좋음이다. 관리하려는 직원의 용기 등급이 사 이하일 경우 클리포트 카운터가 감소하고 해당 직원은 그 자리에서 발하자크의 먹이가 된다. 관리 결과가 보통이면 보통 확률로, 나쁨이면 무조건 클리포트 카운터가 감소되며 관리 직원은 박테리아 감염 상태가 되지. 애착 작업을 할 경우 작업 결과에 상관없이 클리포트 카운터가 감소하고 역시 박테리아 감염은 피할 수 없다. 발하자크가 탈출하여 체력이 십 퍼센트씩 깎일 때마다 도끼 장판을 십 초간 방출한다. 이거에 걸리면 삼 초 동안 독에 중독 상태가 되지. 발하자크는 가끔씩 물기 공격도 해. 이것에 물리면 즉사 판정이 나겠지만 공격 자세가 아주 느리니 쉽게 피할 수 있지. 박테리아에 감염되었던 직원들은 발하자크가 탈출하게 되면 통제 불능 상태가 되어 직원들을 공격한다.
모든 작업이 보통이로군. 직원의 역량과 운에 맡기는 수밖에 없겠는걸. 발하자크는 탈출 개체이며 클리포트 카운터는 사다. 체력은 만, 레드 내성, 화이트 내성, 블랙 내성, 베일 면역이다. 에고의 이름은 이엑스 바르프 알파. 저쪽 세계에선 저 녀석을 잡고 얻은 전리품이라는 것으로 저런 복장을 만들 수 있다고 하더군. 에고 슈트는 드레스와 퓨전된 갑주다. 방어는 레드 내성, 화이트 내성, 블랙 내성, 베일 면역이지. 제조 포인트와 최대 수량은 각각 백오십과 일. 장착 조건은 등급과 용기가 오 이상이어야 하고 추가 효과는 전투에서 벗어나면 자동으로 피가 회복된다. 웨폰은 용의 갑주가 떠오르는 대검이로군. 십 에프엘 데미지를 보통 거리에서 느린 속도로 공격한다. 제조 비용과 수량은 각각 이백십과 일. 장착 조건은 슈트와 똑같으며 추가 효과는 히트 시 오 퍼센트 확률로 삼 초간의 독 데미지를 입힐 수 있어. 에고 기프트는 하얗고 뿔이 달린 투구다. 발하자크를 누적으로 다섯 번 제압한 직원들에게만 주어지지. 추가 효과는 발하자크가 더 이상 착용자를 공격하지 않게 된다는 것. 공격이 먹히지 않는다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겠군. 그리고 착용자가 다른 환상체를 제압하고 있으면 그 환상체를 같이 공격하지. 아, 참고로 착용자는 발하자크를 일방적으로 공격할 수 있으니 살리든 죽이든 그건 본인의 자유겠지. 죽음을 두른 발하자크는 몬스터 헌터 월드 도끼의 골짜기에 출몰하는 고룡족 몬스터다. 시트룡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시체 가죽을 뒤집어 쓰고 있으며 포자를 두른 듯 전체적으로 탁한 백색의 몸을 가지고 있어. 하지만 사실 그렇게 된 원인은 박테리아고 몸이 완전히 적응하여 원래의 색과는 달리 백색으로 진화된 개체라고 하는군. 도끼와 몸에 두른 포자를 자유롭게 조종하는 것은 물론 그로 인해 감염된 생명체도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성가신 녀석이지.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 오늘은 청소부라도 미리 불러놔야겠는걸. 왠지 복도가 포자랑 도끼로 흩날릴 것 같아서 말이야. 어, 시체도 있군. 브리핑은 해줬다지만 알레프라면 처음에는 당해주는 게 이젠 일상 같거든.
그럼 나는 다른 제보가 있어서 이만 나가보겠다. 이건 다음 브리핑 순서야. 잘 참고했다가 브리핑 때 의견을 제시해준다면 좋겠어. 무슨 일이 생기면 날 부르고 그때까지 잘 쉬도록 해.